퍼뜩 떠오른 생각에 대해 아는 건 별로 없지만 떠들어보는 시간. 생각에 대한 생각.
이번 주 주제는 지난 게스트인 조성찬 님이 정해주셨는데요. 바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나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너무 어려워요. 전 이거 아직 사실 못 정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를 좋아하는 사람.
이게 많이 어렵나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이 조건이 내가 상대의 마음, 그러니까 나와 상대의 마음이 계속 변하지 않는 건가요? 그러니까,
아니, 뭐 변할 수도 있죠.
아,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시작을.
그러니까 나는 상대나 내 마음이 계속 변하지 않는다면 둘 다 결국엔 헤어질 것 같거든요.
음.
왜냐면 난 내가 마음에 안 가는 사람이랑 만날 수도 없고 내, 나는 좋아하는데 상대는 나를 안 좋아하면 비참하잖아요.
음.
그치.
비참한 마음을 느끼면서도 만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
두 분은 혹시 정하셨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 상대가 모든 조건이 같다는 가정 하에겠죠?
음.
음.
모든 조건이 같고 대신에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거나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거나. 그럼 나나 상대는 좀 뜨뜻미지근하겠죠, 아무래도.
네, 제가 두 분보다는 좀 더 확실한 것 같아가지고 입장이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무조건 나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할 건데요.
음.
왜냐면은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좋다는 거를 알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시작을 하려면, 그러니까 연인의 관계를 시작을 하려면 무조건 제가 좋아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시작을 할 수 있어서
음,
음.
나를 좋아해준다고 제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을 했어요.
음.
근데 저도 시작만 놓- 놓고 보면은 후작, 그러니까 전작이긴 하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음, 그니까.
왜냐하면 나는 내가 마음 없으면 절대 시작 못할 것 같아.
어, 그러니까요.
음. 저는, 저도 내, 저도 제가 좋아하지 않으면 못 만나긴 하는데, 모집단, 표본 집단, 이렇게 있잖아요. 그 모집단이 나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난 나 좋다고 하면은 그 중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좋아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거랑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나 좋아하는 게 먼저야. 뭔가 나 좋아하지,
아,
아, 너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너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난다고?
응, 응. 그러니까 나를 좋아해 주는 게 일단 우선 조건이 돼야 돼.
그러니까 너를 좋아하지 않으면 너가 마음이 있어도.
뭐 그쵸? 근데 난 날 좋아해줘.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어 나를 좋아해주는 누군가가 날 좋아해주는 게 얼마나 되게 좋고 가슴 벅찬 일인지를
요즘에 느끼고 있나요?
요즘에 느끼고 있어가지고. <laughs>
어.
어.
음.
근데 되게 의외로 진짜 나 좋아해주는 사람이 이상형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몇 번 봤어요, 저는.
어, 그리고 자기가 크게 마음이 없어도 나 좋다고 하면 일단 만나보는 사람도
음, 맞아, 맞아, 맞아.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꼭 가볍다는 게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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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진짜 못 만나는 사람도 있고.
음, 저도.
저는 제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좋지 않으면.
음, 내 마음이 안 생기면.
그러니까 그냥 사람으로서 호감은 생길 수 있는데 진짜 이성적으로는 절대 잘 안 열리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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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저는 나 혼자 좋아하면 연애 길게 못할 것 같아요. 나를 좋아하면 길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그러니까 이게 그게 상대방의 마음이 어떻게 될지가
음.
어.
되게 지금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근데 두 분은 내가 일단 좋아해요. 상대는 나한테 나만큼 마음이 없어요.
음.
근데 어쨌든 연애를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의 마음을 돌릴 자신이 있어요?
있다고 하면 되게, 되게 멋있는 사람 <laughs> 될 것 같은데 노력은 되게 많이 해볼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막 혼자 마음, 어, 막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laughs> 말이 되니?
아니, 그 어쨌든 노력은 막 이렇게 가 혼자 가슴 아파하거나 그러지 않고 물론 스트레스는 엄청 받겠지만 노력은 많이 해볼 것 같고 근데 사실 연애가 스트레스 받으려고 하진 않잖아요.
그쵸.
그치, 좋으려고 하는 건데.
어, 좋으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내가 처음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좋다고 한 이유도 약간 마, 나는 누군가를 쉽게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지금은 내가 좋아, 그렇게 마음이 크지 않더라도 이 사람이 나에게 계속 사랑을 주면은 뭔가 나도 이 사람한테 쉽게 마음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음,
음, 음, 음.
마음이 열리기 쉬울 것 같아서 이기도 해요.
음,
생각해보면 드라마 이런 데 보면 항상 내가 좋아하는 사람 가지 않아요?
그쵸.
음. 서브 남주가 나를 좋다는 사람이잖아.
어.
음.
메인 남주 싸가지 없고.
싸가지 없고 상처받다가.
여, 여주도, 여주도.
음.
서브 남주 같은 사람을 만나야 되네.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꼭 지고지순하잖아.
그래서 왜 옛날에 그 뭐냐 정유미랑 이진욱 나온 거 뭐였죠?
로, 로메가 필요, 아, 연애, 아, 로맨스가
연애.
로맨스가 피, 로맨스가 필 로필.
필요해. 로필. 어.
제가 예, 예전에 그걸 봤을 때는 이진욱이 너무 좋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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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김지석 정보석이요?
정보석? 아, 김정보석.
<laughs> 정, 정, 정보석이요?
<laughs> 아, 지금 보석 방금 때문에 계속.
김지석 좋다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왜?
아니, 근데, 아, 일단 얘기하세요.
응, 응. 김지석이 되게 엄청 다정하게 잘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정유미도 마음이 끌리는 건 김- 이진욱이긴 한데 김지석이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계속 만나고 만났을 때 즐겁고 하니까 이 사, 어쨌든 이 사람이랑 있는 시간이 즐거워야 되잖아.
음,
내가 막 목매고 막 안절부절하고 쩔쩔매면은 이 시간이 재밌을 수가 없거든요.
음, 음,
그 처음에 순간에 뭔가 팍 치는 흥분은 이제 한, 한 달이면 끝날 것 같고 그 다음부터는 점점 지칠 것 같아.
음.
음, 맞아. 어렸을 때는, 만약에 제가 좀 더 어릴 때 이 주제를 들었으면 저는 고민 안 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음. 응. 마, 나도, 나도, 나도.
음.
근데 나이가 들면서 바뀌는 것 같지 않아요?
응, 응. 응.
아,
그리고 그 드라마에 대한 반응이 전체적으로 달라지는 것도 사람들이 나이가 드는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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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지. 근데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나 혼자 좋아한다고 행- 마냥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걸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
응, 응.
그리고 생각보다 나를 위해서 그렇게 헌신해주는 사람을 만나기도 그렇게
어렵고.
어렵지.
쉽지도 않고.
그치.
그리고 사랑을 받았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좋은지 또 이제 사람들이 알고
맞아, 맞아.
음.
하니까.
음.
경험이 쌓일수록.
어, 경험이 쌓일수록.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만약에 김지석, 이진욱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음.
아, 저, 저 그 드라마 안 봤어.
아, 그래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 당연히 김지석. 아, 당연히까진 아니다.
당연히 김지석.
아, 근데 고민이 좀 되네요. 살짝 비슷하긴 하네요, 이게.
그쵸?
아,
왜냐면 김지석이 엄청 잘해줘요. 엄청 잘해주고, 그리고 잘해준다고 매력이 없고 이런 게 아니라
음,
맞아.
아주 매력적이에요.
음,
<laughs> 아주 매력적이에요.
아주 매력적이고, 근데 이진욱은 좀 싸가지 없고 일반적인 그냥 남주 있죠.
음.
한드 남주. 약간 정유미가 좀 더 전전긍긍해하고.
약간 나쁜 남자 스타일이지.
그치?
자꾸 애간장을 태우는, 어, 잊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지.
어.
아, 나도 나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할래.
<laughs> 피곤해.
왜냐면, 어, 감정 소비하기 싫어, 이제.
아니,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무조건 나의 애간장을 태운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탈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
그 사람이.
나만 좋아하는데?
음.
아니, 나만 좋아하는 건 또 모르지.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될지.
아, 내가 꼬시면.
아, 왜냐하면 일단 시작을 했다는 거는 이 사람도 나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주 싫은 건 아니긴 하지.
그치.
어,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뭔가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해볼 만하다.
음.
근데 아무튼 저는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시작을 해서 끝을 빨리 보더라도 저는 어쨌든 시작을 해야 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둘 중에 지나고 나면은 뭐가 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놓친 게 더 후회될 것 같아요?
당연하죠.
어,
난 나를 좋아하는 사람 놓치는 게 좀 더 마음에 남을 것 같은데.
어, 그런 사람 또 있을까 이런 생각.
그런가?
그치.
아, 마음에 남는 건 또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때 당시에 이게 이야기잖아요. 근데 그때 옛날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사람님이 그거는 이제 짝사랑 얘기하다가 예진님 게스트로 나왔을 때 당시에 내가 콩깍지가 씌인 걸 수도 있다.
음, 음,
내가 차, 뭔가 환상을 본 걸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나중에 돌아서 그때 두 사람을 비교해 봤을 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사람보다 더 못 별로일 수도 있고
음, 음, 맞아.
그쵸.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마음에 좀 더 돌이켜봤을 때 남는 사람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지 않을까.
어? 그럼 좀 바뀌었어요, 지금?
어, 살짝.
오, 생각 바뀌었어요?
어,
어, 살짝.
그래, 근데, 하, 그리고 용기가 있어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그 과정에서는 조금은 자존심이 상하고 조금은 이제 굴욕적이고 어 조금은 자존감이 좀 낮아지고 그런 일이 있을 수밖에 없죠.
맞아, 맞아. 속앓이도 좀 하고. 그쵸, 그쵸.
근데 나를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은 어쨌든 나 위주로 생각했을 때는 너무 편, 편하다는 말은 좀 힘들긴 하지만 편하고 어, 좋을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나도 약간 음, 안정적이고
되게 안정적이게 되죠, 뭔가.
그러니까.
음.
근데 그 두 분 옛날에 공부의 신 보셨어요?
네.
드라마?
응, 응,
거기서 지연이, 지연님이 유승호 좋아하는 역할이었잖아요.
응, 응. 서방 이러면서.
근데 되게 대놓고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되게 엄청 귀여웠었거든요.
응,
약간 사람들이 다 그 캐릭터를 좋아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뭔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사귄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대놓고 약간 지연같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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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너 좋아하는 걸 완전 티내면서.
아, 응.
근데 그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아,
그럼 상대 마음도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러니까 막 안달나서 막 눈치 보면서 이러는 게 아니라 아예 그, 그 드라마에 나온 지연처럼 대놓고 막 이렇게 막 애교도 막 부리고 그렇게 하면은 그것도 나름대로 즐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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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근데 그것도 사실 한두 달이지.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한두 달 지나면 상대가 그래도 사귀고 있는 사이니까 마음이 좀 귀엽게 보지 않을까
좀 마음이 동하지 않을까? 음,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이게 언제 선택을 하는지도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지금 당장 시작을 해야 된다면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제 나중에 뭔가 이거를 좀 관계가 무르익었을 때 선택을 해야 된다 하면은 또 후자일 수도 있고 약간 요런.
음, 음,
지연 그때 진짜 귀여웠는데.
맞아.
그때 뽀삐뽀삐 시절인가?
그쵸?
근데 두 분은 그런 거 있어요? 사귀는 사이에도 그런 주의가 이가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사귀는 사이라도 무조건 마음이 똑같이, 똑같지 않다.
응, 그쵸.
아,
분명히 누구 한 명이 더 좋아한다.
음, 음,
근데 두 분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아, 진짜요?
네.
음.
왜냐면은 그러니까 그게 깨- 끝까지 계속 간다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내가 더 많았다가 뭐 같은 날도 있겠고 뭐
아, 어느
음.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하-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시기에?
네.
어,
지금은 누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같죠. <laughs> 같은 마음으로 좋아하고 있죠.
뭐야?
뭐야?
아, 진짜로.
<laughs> 뭐야?
<laughs> 그렇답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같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옛날부터 그렇게 생각을 해, 해왔었어요.
아, 그래요?
네. 도토님은 아닌,
아, 근데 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그게 예전에는 왜 서운함이 더 많은 쪽이 더 마음이
더 좋아하는 거다.
음, 음,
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면 어, 마음의 크기는 같, 그러니까 마음의 크기와 상관없이 표현 방식에 따라서 서운함을 느끼고 안 느끼고가, 느끼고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마음이 엄청 커도 표현이 서툴거나 표현이 많지 않은 사람에게는 마음이 작은 사람도 서운함을 느낄 수 있고
맞아, 맞아. 그쵸, 그쵸.
음.
이러니까 어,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는 원래는 저 남자친구랑 얘기를 해보자면 남자친구한테 서운한 게 제가 좀 더 많은 쪽이었거든요. 근데 뭐 요즘은 제가 더 좋아하고 막 그렇게 생각이 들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같다고 생각이 들긴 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누구의 마음이 얼마나 큰지 대중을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믿는 수밖에 없죠. 어,
음.
같다고?
우리가 같다. 그게 막 가- 믿, 믿으면은 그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렇죠. 만약에 누구의 마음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해버리는 순간 어, 음, 사랑의 감정보다는 부가적인 게 더 많이 들 것 같아.
음, 그게 되게 불행한 연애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저는 상대가 저보다 크다고 약간 믿는 경향이 있어요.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마음 본질은 같다고 생각은 하지만,
아,
아,
근데 약간 그냥 표면적으로는 상대가 나보다 더 크다고 좀
아,
아,
믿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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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되게 기분 좋아요.
아, 기분 좋지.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요? 난 미안함이 먼저 들 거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지.
그냥, 네.
그래요?
응, 당연하지.
음.
그런가?
왜냐면 내 마음도 크잖아요. 근데 상대가 그거보다 더 큰 마음으로 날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응, 응, 응.
음,
되게 기분이 좋던데.
왜 막 연인들끼리, 물론 제가 그렇진 않지만 연인들끼리 막 그런 말 되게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뭐, 내가 너보다 더 많이 사랑해 이런 거.
그거 어떻게 알아요?
아, 진짜 저는, 저희는 자, 절대 그런 말 안 하는데 아무튼 아니야, 내,
자주 하시나 봐요?
절대 안 해요?
아, 아니야 내가 너보다 더 사랑해 아닐걸?
누가, 누가,
이러면서
내가 너보다 더 귀여워. <laughs> 약간 이런 말 하는 건가? 아니야, 내가 더 귀여워.
뭔 소리? 뭔 소리야?
서로를 아주 끔찍하게 귀여워하시더라고요.
아니 장난이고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든 사실 연애라는 게 사랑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점점 들더라고요.
그럼 뭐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뭔가 <laughs> 아니, 아니, 좀 더 뭔가 관계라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라는 생각을 요즘 좀
귀여움?
그쵸, 맞아요, 맞아요.
들긴 해요. 좀 더 표현을 하는 방법을 배우고 좀 더 뭔가 그 내 감정을 드러내는 방법을
음,
응, 응,
배우고 그게 조금 어색하지 않게 그거를 이끌어 나가는 어떠한 그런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응, 응, 응.
그래서 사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대 나를 좋아하는 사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 관계를 이끌어 나가기에 서로 둘 다 적합한 성향이냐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 못지않게
음,
맞아요.
그래서 물론 우리가 재-, 지금은 재밌게 얘기를 해봤지만 그것만이 다는 아니다.
의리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의리가.
음.
의리.
음. 그거 있잖아요. 그 정유미가 연애의 발견에서 그냥 뭐라고 정확한 대사 기억이 안 나는데 이 관계를 지키려는 의지가 없, 없는 거라고 그런 대사 있잖아요.
음. 아, 그쵸.
음.
이 관계를 지키려는 의지.
에릭한테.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음. 그게 뭐 곧 사랑이라고 볼 수도 있긴 한데.
음.
아무튼.
그러니까 왜 지금 조금 삐걱대더라도 우리는 곧 극복할 거라는 믿음이 있으면 사실 관계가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둘 다 그 믿음이 있으면.
맞아, 맞아.
그러면은 막 서로 싸우더라도 헤어질까 봐 불안하고, 그럼 불안하면은 그게 더 악순환이 되는데, 아, 우리는 그래도 이제 곧 화해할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들게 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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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맞아.
좋으니까. 어쨌든 연인이든 친구든 다 관계입니다. 인간관계.
음,
이런 생각.
친구도 사실 내가 더 좋아하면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힘들어요. 근데 또 이게 약간, 어, 나이가 들면서 더 능숙해진 걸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어, 내가 더 막 연락 많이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있을 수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 조금 덜해지는 것 같아요.
아, 자존심 상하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
관계가 진짜 이게 단단해졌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내가 먼저 막 많이 해도 그렇게 서운하지 않고, 이
음,
맞아.
사람이 적게 해도 괜찮고, 이런?
아, 뭔가 좀 더 유연해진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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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연애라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좋아하기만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요즘 뭘 많이 느끼시나 봐요.
<laughs> 아니요. 그렇지 않고요. 저희 이제 이 부를 벌써 마칠 시간이 됐어요. 아까는 조금 삐끄덕대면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얘기가 많이 나왔네요.
끝에, 네, 그러니까요.
음. 이 부 끝곡으로는 어떤 노래를 들을까요?
사실 제일 좋은 건 서로 똑같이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좋아하는 사이잖아요. 그래서 서로 하고 싶은 말들을 이미 서로한테서 듣는 사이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서 골라봤어요.
아, 이 노래 좋아요.
우주히피의 하고 싶은 말들을 듣고 싶어요. 듣고 클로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적당한 거리가 좋아요. 작게 말을 걸 때마다 더 가까이 오니까 내게만 들리는 게 하는 말들이 다 비밀 같아요. 조금 더 와주면 어때요? 같은 곳을 보고 싶은 내 옆에 앉아 둘이 갑자기 말이 없으면 밀린 밤처럼 더 어색할까요? 지금 고백해주면 좋은데 하고 싶은 말들을 듣고 싶어요. 그게 뭐든 내 맘에 들 테니까 아껴둔 그 맘들을 들려주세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스타라리라빠빠이 Star you is you. 스타라리라빠빠이. 가까운 거리가 더 좋네요. 조금 움직일 때마다 어깨가 닿으니까 얼굴에 다 써있는데 맘을 아껴도 어디 쓸데없어요. 지금 고백해주면 좋은데 하고 싶은 말들을 듣고 싶어요. 그게 뭐든 내 맘에 들 테니까 아껴둔 그 맘들을 들려주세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내게 말해 오늘은 내게 말해 그 맘은 준비됐어요. 저기만 해줘요. 내게 말해 오늘은 내게 말해 그 맘을 준비됐어요. 그러기만 해주세요. 하고 싶은 말들 듣고 싶어요. 그게 뭐든 그러기만 해주세요. 하고 싶은 말들 듣고 싶어요. 그게 뭐든 그러기만 해주세요.
난 특별하지도 않고 보통의 삶을 산 보통 사람이다. 날 기리는 기념비도 없으며 내 이름은 곧 잊혀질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누구 못지않게 훌륭히 해낸 일이 있다. 난 온 마음과 영혼을 바쳐 한 여인을 사랑했고 그것만으로도 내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다.
영화 노트북의 대사인데요. 여러분은 사랑의 힘을 믿나요? 사랑으로서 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일에 한계란 없다고 생각하나요? 사랑으로 가득 찬 것 같은 마음에 그것이 넘쳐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혹은 누군가를 열렬히 사랑해본 경험을 고백할 수 있나요? 그리고 이 모든 질문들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나요?
그럴 수 있다면 어쩐지 나쁘지 않은 인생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단지 이성 간의 사랑만을 뜻하는 건 아니에요. 너무나 애틋해서 눈물이 날 것만 같은 마음, 참 소중해서 아껴두고 싶은 마음이 향하는 대상은 이 별에 살고 있는 생명이라면 누구나 될 수 있으니까요.
시즌이 시즌인지라 그리고 생일을 보냈던지라 나를 사랑하는 이들과 내가 사랑하는 이들에 대한 생각이 길어지는 밤이네요. 그들의 사랑으로 오늘도 무사히 살아내고 있는가 봅니다. 각자 다른 모양과 크기일 테지만 그리고 자꾸 바뀌어 갈 테지만 우리들의 사랑을 오늘도 무사히 지켜냅시다. 지금까지 김금양, 김사람의 아는 건 별로 없지만이었습니다.
김보통, 아는 건 별로 없지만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C'est drôle, je ne sais pourquoi. Ça me fait toujours penser à toi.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Toujours au même endroit, comme si c'était hier, je te vois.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Eux voient les lumières, les paillettes, la tour Eiffel, la Seine, les fêtes. Mais moi, quand j'arrive sur cette rue, je pense à toi qui ne réponds plus. Même si je ne te revois pas, tu seras toujours une partie de moi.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Les fous rires sur ces marches résonnent dans ma mémoire. Je les emporte là où je pars. Et vois les lumières, les paillettes, la tour Eiffel, la Seine, les fêtes. Mais moi, quand j'arrive sur cette rue, je pense à toi qui ne réponds plus. Pour moi, ce n'est pas juste une ville, c'est l'histoire de nos passions juvéniles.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